자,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7절까지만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사랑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계시록은 크게 세 항목으로 되어 있다고 그랬죠. 자, 계시록의 세 가지 항목을 어떻게 기록되었는지 1장 19절에 나와 있거든요. 계시록을 한번 같이 1장 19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자, 계시록은 세 가지를 기록했다고 그랬죠. 첫째는 무슨 일이에요? 내가 본 것. 두 번째는 지금 있는 일. 세 번째는 장차 될 일을 기록해라. 내가 본 것은 뭘 봤느냐? 1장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 사도 요한이 보았어요. 그래서 1장을 사도 바울이 본 것을 기록했어요. 그 다음 두 번째가 뭐였어요? 지금 있는 일. 이것이 바로 일곱 교회의 편지를 통하여서 지금 교회에서 있는 곳, 그 교회에 편지하면서 일곱 교회는 삼은 뭐라고 그랬죠? 삼위일체 하나님. 사는 동서남북, 그래서 세상. 그래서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 지금 있는 현상을 일곱 교회를 딱 들어서 쓰면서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의 모습들을 다 이렇게 예화로 끌어오는 거지요. 그래서 교회들이 이 말씀을 잘 듣고 이 말씀대로 이제 살았으면 좋겠다 하면 지금 있는 일 기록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엇이죠? 장차 될 일을 기록했죠. 장차 될 일은 결국 이 땅에서 고난과 역경과 재앙과 지진과 또 모든 질병과 기타 모든 환난들이 다 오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기록된 것이 뭐냐면 장차 될 일 중에 21장부터 22장까지가 새 하늘과 새 땅이 올 것이다. 이렇게 기록했죠. 자, 몇 장 몇 장이에요? 21장, 22장. 거기에서 뭐가 돼 있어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그래서 계시록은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세 가지를 통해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눌 것은 지금 있는 교회들 중에 너희 교회들이 이 말씀을 잘 들어서 이 말씀대로 지켰으면 좋겠다 하면서 던지는 메시지인데, 가장 먼저 어떤 내용을 먼저 보았으면 좋겠어요. 반복되는 내용인데요. 자, 7절 한번 같이 볼래요? 7절, 2장 7절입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자, 11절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17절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 다음 몇 절 계속해서 29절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2장 6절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13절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마지막 22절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일곱 교회에 단 한 곳도 뺏지 아니하고 일곱 교회 전부 다 이야기하는 내용이냐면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성도들은 들어야 된다 하는 이야기예요. 지금 현장에서도 성령님께서는 지금 이 교회 안에 역사하고 계셔서 성령님이 교회에서 일하시는데 성령님이 하는 음성을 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들은, 교회라는 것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성령님이 내게 이야기하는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성령님의 이야기를 듣지 아니하고 무슨 이야기를 듣느냐? 사탄의 이야기를 자꾸 듣고자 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과 나는, 특별히 사역자들은 더욱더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교회에 어떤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지, 그래서 성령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 이야기, 그 예수님의 은혜와 진리가 흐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곳에서 흘러넘치는, 그래서 늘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면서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통하여서 이야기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일곱 교회를 향하여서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은혜가 흐르는지 보였는데 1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절 시작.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그러니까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이 주시는 사랑과 그분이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함께 교회의 모든 모습들을 다 환히 불을 비치면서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 안에는 철저하게 바로 예수님이 교회를 움직이고 계시는 것을 늘 느끼시면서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능력이 교회 안에 언제나 움직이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교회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성령님께서 오셔서 하시는 이야기는, 저는 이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보면서 어떻게 성도들을 이끌어가는가 보는데요. 대부분 교회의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는 성향은 어떤 거냐면 교회의 문제점을 너무너무 잘 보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서신서를, 이 계시록을 보면서 일곱 개에 던지는 편지를 보면서 가장 먼저 뭘 이야기하냐면, 먼저 잘하고 있는 점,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점을 먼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교회는 이렇게 너무너무 좋은 거다. 그러면서 성도들의 길을 살려줘요. 아마 이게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교회하고자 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문제가 있어요. 근데 문제를 먼저 지적하지 아니하고 먼저 이런 건 괜찮다, 이런 건 좋은 거다, 이런 건 살려야 된다 하면서 좋은 점, 장점, 격려, 위로 먼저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먼저 해주고 나서 문제점은 이거다, 이것도 고쳐야 된다. 그러고 하다 보니까 성도들이 그것을 듣기가 너무 편한 거잖아요. 그래서 무슨 교회를, 어떤 교회를 지도를 하든지 먼저 장점과 좋은 것을 먼저 말해줘야 돼요. 한번 같이 볼래요? 자, 2절부터 자, 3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행위와 수고와 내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안다. 더 칭찬해 주면서 위로해 주면서 네 고생하는 것도 안다. 너가 얼마나 인내하고 열심을 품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도 안다. 그리고 네 행위도 안다. 네 수고도 안다. 그리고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않은 것도 안다. 너는 정말 너희 교회들이, 그 에베소 교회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런 모습들을 다 안다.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딱 이것만 고치면 진짜 좋겠다. 그러면서 던지는 메시지가 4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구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거 칭찬해 주면서 처음에 와가지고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 너희 교회 처음 사랑을 잃어 이렇게 말하면 안 듣고 싶잖아요. 근데 네 수고도 알고 인내도 알고 그냥 자칭 사도라 하는 사람들을 멀리하는 것도 알고 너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게으르지 아니하고 열심히 하는 걸 내가 잘 알고 있다. 그러면서 붕 띄워놓고는 그 다음에 근데 한 가지만 고치면 안 되겠니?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구나. 다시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된다. 이거 너무도 중요한 거다. 이거는 반드시 고쳐야 된다. 왜? 만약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면 이 촛대를 옮겨버린다. 너무도 중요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운행하시면서 처음 가졌던 그 마음을 계속 유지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은혜를 가슴에 안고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역하는 성도와 사역자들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은혜로 불타오르는 그 처음 열정이 있잖아요. 주님을 위해 한 생명 바치겠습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내가 아골 골짝 빈들에도 가겠습니다. 소돔 같은 골짜기라도 내가 그런 곳이랄지라도, 소돔과 고모라 같은 골짜기일지라도 내가 복음 들고 가겠습니다 라는 그 열정과 헌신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그래서 변함없이 주님을 위해 너의 한 생명을 바치는 그런 삶을 원한다. 사실은요, 어쩌면 격려와 칭찬이 사실 의미가 없어요. 사실 진짜 사도 요한이 하고 싶었던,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너희 이런 식으로 살면 내가 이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말만 하면 그들이 잘 안 받아들일 것 같아서 위로도 해주고 고생했다, 얼마나 힘들었니, 너의 수고를 안다, 너의 행위를 안다 하면서 위로하고 격려해주면서, 그러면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어쩌면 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우리들 교회는 이 메시지를 가슴 깊이 다시 한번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목사인 저를 통해서 또 여러분 모두가 이 음성을 듣고 처음 교회를 시작했던 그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내 한 생명을 하나님을 위해 드리겠다고 했던 그런 순수한 열정이 다시 한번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다시 기도의 자리로 엎드려서 기도하고, 다시 말씀의 자리로 엎드려서 말씀 앞에 무릎 꿇고, 귀 있는 자는 성령님께서 교회에 하시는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우리들이 귀를 활짝 열고 성령님의 이런 음성을 듣고 회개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다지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서 교회 안에 예수님의 은혜가 철철 넘치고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 흘러나고 성령님의 능력이 온통 되살아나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오늘 허리띠를 다시 한번 잡고 다시 목회를 시작하고 다시 사역 현장에 들어가는 처음 가졌던 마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무릎 꿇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에 던지는 하나님의 음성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들 교회를 통하여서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만약 이 음성을 듣지 아니하면 이 촛대를 옮기겠다고 하시는 주님의 엄중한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촛대를 옮기고 싶어서 그러시는 것이 아니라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립니다. 귀 있는 자는 교회에 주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귀를 열고 이 성령의 음성을 듣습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진정한 사랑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영혼을 품에 안고 사랑하는 순수한 사랑을 주시옵고, 우리가 수고하고 헌신하고 인내하는 것이 사랑이 없는 헌신과 수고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수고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헌신하며 영혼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사랑이 아닌 주님의 사랑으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일어나서 사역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함께 한 10분 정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